생명에 대한 말씀 암송기도와 암송찬양 신명기 28장 66절 말씀. 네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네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. 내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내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. 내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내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. 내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. 말씀 기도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생명을 소중하게 생각하신다면서 생명이 위험에 처하게 된다느니 주야로 생명을 확신할 수 없게 된다느니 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까? 그냥 사랑과 자비와 위로의 말들만 기록해 두셨으면 더 많은 이들이 하나님께로 나오지 않았을까요? 왜 이런 말씀을 기록하셔서 스스로의 인기를 떨어뜨리시려는 것처럼 보이셨나요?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의 죄를 짓지 말라고 하셨습니다. 그러면서 주신 말씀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. 우상숭배 때문에 생명이 위험에 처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. 하나님께서 나 말고 다른 신을 믿는다고 불같이 질투하시는 것인가요? 연인의 사랑을 떠올려보면 사랑하는 이에게 이런 마음은 당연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. 하나님 밖의 영역은 세상이라고 불립니다. 그곳에는 죄의 영향력과 파괴력이 두루 미치는 곳입니다. 하나님 밖으로 나가면 이런 지옥 같은 현실이 펼쳐지는 겁니다. 세상의 노예로 팔리는 겁니다. 요셉이 아버지의 집 밖에서 이집트의 노예로 살았던 것처럼요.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절대 하나님 밖으로 나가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. 물고기가 물 밖에서 살 수 없는 것처럼 너희도 그러하다는 것입니다. 이 간절한 아버지의 호소가 귓가에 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말씀으로 찾아오셔서 우상의 길이 아닌 아버지의 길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아버지 안에서만 늘 살아가는 저희 되게 하옵소서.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 암송 기도와 암송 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